오, 야. 그래도 차가 없어서 좋다.
황용해.
황용이.
황용화, 용이.
또 차가 오냐? 아니네. 저 우회도로 차 소리네.
그거 아닌가?
들어 같은데? 들은 나무. 아, 딴 데? 저길로 와서 만나겠네.
네, 아무래도.
에이, 조용하다. <laughs>
내가 이리 내려오지 않았나?
예?
양봉기?
아니야?
양봉기가 나왔지? 양파도 이렇게 보이지, 이거 뭐지?
야, 이 집 좀 봐라. <laughs> 야.
저는 여기다
어.
나중에
예, 저도 집한테 딱 도로 바로 옆에라. 저분들 편하고.
보이기 시작하네.
가서 그게 부페가 얼마야?
예?
부페 그게 얼마야?
8,000원?
8,000원 싸다. 10,000원 파도 되겠다.
10,000원이면 돈 사게 주는 얘기야.
조금 고개 살랑살랑 흔들어? <laughs>
예전에 7,000원 했어요.
어, 1,000원 올린겨?
7,000원 올랐어요, 제가 이사 와서. 예. 그때는 큰 것도 나왔어요. 큰 게 나왔는데, 이게 너무 힘드네.
예.
그러니까 올라가서 안 나와요. 안 만나요. 한 번 나왔었는데, 한 번도 안 보이네, 이게. 한 번도 안 보이네.
줄였는 게 벼. <laughs>
뭐, 그것도 안 나오네, 이게.
나도 안 하네.
<laughs> 어찌 온 것 같은데?
네네, 그것도 그 사람 같은데.
예, 그지?
아까 남궁이
예.
거기 갔다 했었는데.
예.
아, 끝에 보이는 길이다. 여기 맞는 것 같아?
예. 이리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. 맞는 것 같아.
어디로 올라갈래? 새로 갈래? 아니면 저기 보이네.
오른쪽 올라가 봐.
FT?
예.
이쪽으로 한번 가보자. 지금 내려온대요?
내려온 대로?
네.
그래, 그럼. 일로 들어가야 돼? 아니야? 이쪽 나온 것 같은데, 아까? 예. 으아야야.
가운데로 올라가 볼까?
가운데로 가, 봐.
가운데도 안 가봤는데?
예, 가운데로 올라가.
그죠?
예.
여기는 그동안 조심하구나. 저 위에 물다리 하나 있었어.
예?
저 위에 물다리 하나 있는 것 같아.
구름?
네.
어, 있지?
한유인 다리.
어, 위에 있는 거. 어.
없지?
있어.
여기 있어, 알지?
어.
근데 저 기억나네, 그 다리가.
예. 하나 있지, 구름다리. 오바이, 고바이 쭉 올라가서.
오바이, 예, 생각해본데.
어.
우리 등산로는 되게 그냥 뭐, 등산 하는데.
어, 등산네.
시간 날 때 이리 돌고 저리 돌고 막 해봐.
그랬네.
예. 그러면 10km 더 나와.
이렇게 내려왔다가 가운데 올라왔다가 여기부터 내려와도 되겠네.
응. 응, 내려왔다. 일로 갔다가 일로 한 바퀴 더 오른쪽으로 또 한 바퀴 돌고, 응, 왼쪽으로 한 바퀴 더 돌고 막 이러면 10km 넘어.
이렇게 돌아도 되겠네, 이렇게. 내가 다 올라가고 그냥 내려가면 되겠네.
응.
맨 끝에 거 아니야, 이게?
응. 여기가 이제 가운데.
아, 이게 가운데 거.
응.
아, 진짜 맨 끝에 이게
이거는 이게 가운데 길.
이게 가운데 거라고요?
응.
제일 끝에 건 어디?
저 더 가야 돼.
아, 세 번째 거.
아까 저쪽. 우리 내려올 때 저쪽으로 내려왔고, 이게 가운데 길이고, 예?
응. 이게 맨 끝에 건데, 이게? 맨 끝에 아닌가, 이게?
아니야, 또 글로 가야 돼. 가운데.
그러니까 우리 올랐을 때 맨 왼쪽 거.
예, 왼쪽으로 더 가야 돼.
기요?
예. 이게 가운데로 올라가는 거야. 올라가 볼래?
아니, 잠깐만. 맨 왼쪽에 그걸 되지?
그러니까, 예, 이게 가다가 저쪽 길하고 만나. 이 길이.
만나는 거 안 돼요.
예?
만나는 거 알아요.
예, 예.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아까 타고 온 거는 오른쪽 이렇게 타고 이렇게 나간 거고, 왼쪽 저쪽 이건 가운데.
예. 예, 이게. 이게 가운데요?
예, 왼쪽은 저기 봤잖아.
이게 하나 더 있었나?
예. 아까 올라갔다 내려왔잖아.
어? 오빠 쓴데? 잠깐만.
아까 길은 내가 길 아껴준다고 올라갔다 내려왔잖아.
예.
어, 거기요. 거기요.
저 더 올라가야 되는구나.
예, 예.
이게 가운데 길이라고, 이게?
예, 이게 가운데.
나 이게.
예, 그러면 저쪽 길로 갈래? 저 위에서 봤을 때 왼쪽 길?
아, 가운데 가야 예.
일로? 가운데?
예.
어, 그래.
이게 가운데 거 있구나.
예, 가운데.
난 맨 왼쪽 건 줄 알았지, 이게.
그 일로, 예, 왼쪽 건 일로 가서 저 산속 있잖아.
예.
새까만 뭐, 이거 뭐, 돌에 있었지.
아, 일로 가보자.
예. 일로? 일로 가?
일로 가보자.
응. 잠깐만, 이거 내가.